로마서 4장 6절에서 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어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저희들은 이제 복이라고 이야기할 때에 저희는 그 복을 건강과 또는 어떤 물질적인 풍요 또는 좋은 직장을 얻는 것이나 또 우리 삶이 형통하여 잘 되는 것으로 이해하지만, 그러한 것을 우리는 이제 기복신앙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 로마서의 바울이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 유대인들에게도 이 복의 개념은 약간 이제 신명기적 그런 어떠한 관점들이 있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에게 복이 있는 사람이라는 것은 율법을 지키고 의로운 행위를 많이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많은 복을 주시리라는 믿음이 그 유대인들에게 있었습니다. 이것은 이제 신명기에 나타나 있는 어떤 복의 개념인데, 율법을 지키고 또 의로운 삶을 살면 복을 받고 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불의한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것, 이것이 유대인들의 사고의 뿌리에 있는 복의 개념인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오늘 유대인들에게 그러한 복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어떠한 개념들의 어떠한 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어떤 복의 개념 안에서 유대인들은 죄 사함 받는다라는 개념보다는 죄를 짓지 않는 것에 대해서 그래서 더욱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의롭다라는 것은 자신의 행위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것이라고 유대인들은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다윗조차도 행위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6절의 말씀에도 일하지 않았는데도 의롭다 하심을 받는 복에 대해서 다윗의 시편을 인용하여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행하는 일, 공로, 또 혈통적 신분 그런 자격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보시고 의롭다 하십니다. 이것이 복음의 핵심인 것입니다. 내게는 아무런 공로가 없지만 그저 예수님의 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나의 죄를 덮어주셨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드릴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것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복은 내가 이루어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것이며 우리가 하나님께 바라야 할 복은 우리의 죄를 허물을 덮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오늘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은 내가 뭘 이루었느냐로 복을 받느냐 받지 않았느냐라고 판단하지만 성경은 하나님의 나의 허물과 죄를 가리시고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신 것을 복이다라고 오늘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 본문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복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완벽하고 또 내 힘으로 의를 이룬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그분의 긍휼과 사랑으로 용서받은 사람이 바로 복 있는 사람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죄를 대하시는 그 마음, 또 하나님의 그 죄를 대하시는 그 모습, 또 죄를 향한 하나님의 그 증오와 또 하나님이 죄를 얼마나 미워하시는지 안다라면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덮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로 우리를 덧입히시는 그 은혜, 또 우리의 죄로 우리를 더 이상 판단하지 아니하신다는 그것이 얼마나 큰 은혜이며 하나님 앞에서 이것 외에 우리가 바랄 수 있는 복은 더 이상 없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또한 오늘 본문은 시편 32편을 인용하고 있는 다윗의 고백인 것입니다. 바울은 시편 32편을 12편을 통해서 자신의 어떠한 밧세바의 그 간음했던 그 사건, 그리고 그 간음을 덮기 위해 자신의 충신이었던 자를 살인했던 어떠한 그 죄로 인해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 한순간 무너진 것을 여러분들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다윗은 왕의 자격도 또 그 어떤 사람의 도리도 또 하나님의 법도 어긴 죄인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회개하고 용서를 구했을 때에 하나님은 그 죄를 사하시고 또 죄를 가리어 주시며 그 죄를 간과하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여기서 죄를 사함받았다는 말은 단순히 잊어버리는 수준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법적 선언인 것입니다. 내가 너의 죄를 더 이상 묻지 않겠다라는 하나님의 선언인 것입니다. 또한 죄가 가리어졌다라는 말은 구약의 제사에서 피로 덮는 그런 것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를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고 또한 그 죄를 씻으시고 또 그분의 기억에서 영원토록 우리의 그 죄를 잊으셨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더 이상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더욱이 거룩히 여김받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또한 새로운 정체성을 가지고 당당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또한 그 죄를 인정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더 이상 죄인으로 취급하지 않으신다라는 복음적 선언인 것입니다. 다윗은 실패한 죄인이었지만 하나님의 그 은혜는 그를 다시 하나님 앞에 세웠습니다. 이 복은 다윗처럼 죄 많은 인생 어느 누구라도 받을 수 있는 은혜인 것입니다. 따라서 어느 누구라도 또 어느 죄인이라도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복을 기대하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이유는 그 죄를 덮으시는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영원토록 감사해야 할 은혜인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영원토록 신뢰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를 덮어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죄를 더 이상 기억하지 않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당신이 용서하신 죄에 대해서는 다시는 그 죄를 추궁하거나 물으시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에 그러한 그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오직 그 복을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삶에 적용해야 할 것들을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과연 내 죄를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고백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 하루 있어야 될 우리의 바른 태도인 줄 믿습니다. 그 죄를 하나님 앞에 숨기려 하면 할수록 우리의 마음은 괴롭지만 그 죄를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드러낼 때에는 하나님이 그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덮으시는 그 은혜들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또한 이 복을 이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또한 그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 그분의 의가 우리를 덮음으로 말미암아 죄에 눌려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은혜를 온전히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예원교회 성도님들의 오늘의 삶이 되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나도 누군가의 죄를 덮어줄 수 있는 은혜의 사람이 될 수 있는가 스스로 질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 값없이 은혜를 받은 자는 마땅히 값없이 그 은혜를 베푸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용서받은 죄인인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삶의 태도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 가운데 내가 용서할 수 없는 과연 죄인이 있을까? 과연 용서할 수 없는 자가 있을까?
하나님이 나의 죄를 나를 용서하셨다라면 우리가 용서할 수 없는 죄인, 우리가 용서할 수 없는 자는 없을 줄 믿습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 오늘 이 새벽 기도하시다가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내가 아직 용서하지 못한 자가 생각나는 그런 사람이 계시다라면, 하나님, 내가 오늘 이 사람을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셨듯이, 하나님이 나를 영원토록 용서하시기로 결정하셨듯이, 하나님, 내가 내 마음이, 내 생각이, 내 뜻이 내가 그 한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베풀 수 있는 자로 하나님 나를 세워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는 이런 새벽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